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여자 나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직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북한도 고난의 행군을 겪고 장마당 경제가 도입이 되면서 직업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직업이 생존수단이 되기도 하고 생존수단이 곧 직업이 되기도 했는데요. 남과 북에 다 같이 존재하지만 명예나 보수, 사람들의 인식 등에서 느낌이 전혀 다른 직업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세 가지만 꼽아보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남과 북의 같은 직업이지만 느낌이 전혀 다른 직업 첫 번째는요, 바로 연예인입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연예인이라는 말도 몰랐습니다. 북한에서는 전공 분야에 따라서 가수, 배우, 희극배우 등으로 나누거든요. 북한에 연예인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류, 그 선두에 선 한류 스타들의 인기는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연예인이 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일단 성공만 하면 그에 따른 명예, 보수, 인기 등이 다 같이 보장되기 때문에 정말 그야말로 멋지게 인생 역전이 가능한 직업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초등학생들의 장래희망 순위에 항상 상위권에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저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연예인들의 회당 출연료가 얼마고 연예인들이 얼마나 비싼 집에 살고 있으며 또 어떤 비싼 차를 타고 다니고 있으며 광고 출연료는 얼마라는 등 연예인들에 대한 기사를 볼 때마다 참으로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북한 배우들은 전혀 꿈꿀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이었죠. 물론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는 한류이기 때문에 북한 예술과 비교해서 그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생활까지 이 자리에서 비교해드리는 데는 다소 무리가 있지만 북한 연예인들이 받는 월급으로는 차나 집은 고사하고 먹고 살아가기에도 정말 부족합니다. 북한에는 배우들이 광고에 출연하는 것도 없고요. 만약에 광고에 출연한다고 해도 광고료도 받지 않고 출연해야 할 겁니다. 북한에서 모든 미디어는 철저히 북한 당국의 통제 아래에서 상업적 목적이 아닌 체제 선전이나 김부자 찬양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거기에 종사하는 배우들 역시 당과 수령에 대한 이른바 충성심을 갖고 일을 해야 하는 거죠. 북한에도 연기를 잘하는 배우들이 참 많습니다. 제 친구 아빠가 북한 사람들한테 이름만 대면 다 알 정도로 유명한 주연급 배우셨는데요. 친구 아빠는 아직도 배우 일을 하고 계시고요. 그 친구한테는 언니가 있었는데요. 언니는 이미 식당 종업원으로 해외에 다녀왔고 당시 그 친구도 해외 식당 종업원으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친구랑 술을 마실 기회가 있었는데 술이 조금 들어가니까 살짝 울먹울먹한 목소리로 말을 하더라고요. 아빠가 사람들이 다 아는 배우이다 보니 우리 가족은 동네 사람들 부끄럽지 않게 옷도 잘 입어야 될 것 같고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남들에게 밀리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 근데 아빠가 배우면 뭐하냐. 우리 딸들은 돈을 벌려고 외국에 나갈 준비나 하고 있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유명한 아빠를 둔 친구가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게 참으로 아이러니했습니다. 솔직히 북한 배우들은 거의 무보수로 연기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정말 고지식하게 연기에 대한 열정만 갖고 배우 일을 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유명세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생 단칸방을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동네에는 차부속품 장사를 하는 배우도 있었는데요. 그나마 이분은 사업에 소질이 있으니 그걸로라도 돈을 벌 수 있었죠. 배우들의 뒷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북한에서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인지도가 생기고 나서 돈 많은 어떤 부자랑 결혼한다거나 아니면 돈 많고 권력 있는 어떤 사람을 스폰서로 두고 살아간다는 등의 이야기였습니다. 최근에는 부잣집 자녀들이 배우로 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제작비 자체가 매우 모자라기 때문에 배우들이 스스로 제작비를 대서 영화를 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돈이 너무 넘쳐나는데 꿈이 연기이다 보니까 배우를 하는 경우이더라고요. 또한 영화 감독들한테도 뇌물이나 뒷돈을 찔러줘야만 영화에 출연시켜준다고 하니 참으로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욱이 고통스러운 거는 이 분야의 사람들이 참으로 풍파가 많다는 거예요. 워낙에 알려진 사람들이라서 조금만 잘못을 해도 처벌이 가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생활총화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하지만 연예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이틀에 한 번씩 생활총화를 해야만 합니다. 또한 유명한 배우나 가수들 중에는 김정일이나 김정은이 아는 사람도 있는데 이들은 한마디라도 말을 잘못해서 이것이 보고가 되면 하루아침에 산골로 내려가서 혁명화에 시달리거나 아니면 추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총살까지 당합니다. 장성택 처형 사건 때 말려서 처형당한 배우들도 여럿이 됩니다. 두 번째로 연구원입니다. 북한에서 여성들이 결혼 대상으로 가장 기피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바로 연구원입니다. 북한에서는 연구사라고 했는데요. 연구원들이 결혼 대상으로 찬밥 신세인 원인은 어떠한 보수도 없고 어떠한 희망도 없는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에 와서 보니 문과보다는 이과가 더 인기가 좋고 연구원이야말로 더 말할 것 없이 좋은 직업으로 꼽히길래 정말 놀라웠습니다. 과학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잘 살아서 한국이 발전한 거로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북한은 과학자들이 못 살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 발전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 주변에 이과를 졸업하고 연구원으로 일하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직장에 나가도 할 일이 없어서 하루 종일 놀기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1년 내내 연구소 텃밭이 있는 지방에 동원을 나가 있기도 합니다. 어릴 때부터 남들 놀 때 놀지도 못하고 남들 잘 때 잠도 못 자고 피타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대학에 가서도 더욱 열심히 노력을 해서 졸업을 했는데 배치받은 곳에서 할 일이 없어서 빈둥거린다는 게 가당키나 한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연구소에 있을 때는 할 일이 없어서 빈둥거리기는 해도 집에서 돈을 내가지는 않는데 부업지에 동원을 나가거나 돌격대에 동원을 나가게 되면 오히려 집에서 돈을 더 보태줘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연구소에서는 기본적인 물자도 대주지 않으면서 동원을 나가라고 하거든요. 동원을 나가서 먹는 쌀부터 부식물까지 몽땅 사비로 해결해야만 합니다. 근데 더욱이 한심한 건 이런 고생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거죠. 북한 체제의 근본적인 변화가 없는 이상 과학자들이 할 일은 점점 더 줄어들 것 같습니다. 최근 김정은 정권이 과학자 우대 정책을 펴면서 과학자들에게 새로 지은 집을 나눠준다고 엄청 선전을 하던데 집만 생기면 뭐합니까? 집이 있다고 먹을 게 뚝뚝 떨어지진 않잖아요. 집만 덩그러니 있고 먹고 사는 문제는 여전히 심각한데 마음대로 팔 수도 없는 집을 받아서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집 골조를 뜯어먹으며 살 수도 없고 솔직히 한국처럼 월급만 잘 준다면 집을 굳이 공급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다 마련하지 않겠습니까? 저희 가족은 저를 빼고 모두 이과를 전공하셨어요. 아빠는 기계 전공, 엄마는 자동화 전공, 오빠는 핵물리학 전공이었는데요. 저도 가풍을 따랐으면 당연히 이과 쪽으로 갔어야 했고 어릴 때부터 공부를 정 못하는 편은 아니었으니 엄마는 늘 저를 보고 공부를 잘해서 훌륭한 여성 과학자가 되라고 하셨어요. 저를 임신하셨을 때부터 꿈이 과학자로 키우는 것이었대요. 근데 자라는 동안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절대 이과를 전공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모님뿐 아니라 부모님 동창분들, 오빠랑 오빠 동창분들의 경우를 보면 이과를 전공한 후 자기 전공 분야에서 합당한 보수를 받고 명예를 누리며 사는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운이 좋게도 권력 있는 부모를 만나면 졸업 후에도 꽃길이 열리지만 믿을 게 오직 내 실력밖에 없다면 그대로 고생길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북한에 인재가 없는 게 아닙니다. 공대나 과학연구기관들을 보면 북한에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인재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제가 국가대표팀 요리사로 일을 할 때 아파트 건설에 동원된 적이 있었는데요. 같은 곳에 농업성 산하 농업과학자들이 동원 나왔었어요. 그분들 대부분이 전공 지식은 물론이고 한 가지 이상의 외국어를 다 소유하셨더라고요. 어떤 분은 점심시간 짬시간을 내서 프랑스어로 일기를 쓰고 계셨는데 전공 분야에서 빛을 발휘하지 못하고 건설에 동원된 모습이 참으로 안타깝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늘 제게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은 학문을 닦는 일이라고 하셨는데 한국처럼 북한도 과학자들이 제대로 된 대우를 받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사입니다. 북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원은 직업적인 혁명가다. 그만큼 교사 일이 되게 힘들다는 거죠. 북한의 중고등 학생들은 아침 7시 반 정도에 등교를 해서 저녁 6시 내지 7시 정도에 하교를 합니다. 가끔 학교 일정에 따라 하교 시간이 빨라질 때도 있지만 학교에 있는 내내 학생들은 선생님들과 같이 있게 됩니다. 북한에서는 선생님들이 학생들 공부시키는 걸 떠나서 해야 할 일이 참으로 많습니다. 정권에서 보장해주는 예산은 하나도 없고 학교 꾸리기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학교 힘으로 해야 하다 보니까 학생들 부담도 크고 그만큼 선생님들한테 부담으로 다가오는 거죠. 선생님들이 학생들 공부도 시켜야 하지만 학교 꾸리기 할 때는 앞장서서 일을 해야 하고 학생들이 행사에 동원될 때는 거기에다 따라다녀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의 교사들처럼 안정적인 월급과 노후가 보장되는 것도 아닙니다. 직업적인 혁명가의 일도 해야 하지만 먹고 사는 일은 또 알아서 자체로 해결해야 합니다. 학교에 학생들이랑 하루 종일 묶여있다 보면 시간을 내서 장사를 할 여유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학부형들한테 손을 내밀어야만 하는 거죠. 저희 엄마가 중학교 교사로 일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대학교 교원으로 일을 하시다가 대학교 교원의 벌이가 너무 시원치 않아서 중학교 교사로 옮기셨거든요. 저는 엄마가 중학교 교사가 된 이후에 9시 전에 퇴근하는 걸 거의 못 봤어요. 특히 시험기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 11시에 집에 오곤 하셨는데요. 많은 탈북민 분들이 방송에서 북한 학교에서는 선생님한테도 뇌물을 거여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맞는 말입니다. 저희 엄마도 학부형들이 주는 뒷돈으로 저희 가족을 먹여 살리셨거든요. 하지만 엄마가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국가에서 제대로 월급만 보장이 된다면 나는 굳이 이런 돈을 받고 싶지 않다. 엄마는 엄청 고지식하시고 자존심도 매우 강하신 분인데 그런 분이 학부형들한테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는 걸 볼 때마다 정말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루 종일 아이들과 있다 보면 말을 많이 해야 하니까 엄마는 교사 일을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목이 꽉 쉬었는데요. 제대로 목 치료도 받지 못하고 늘 일을 하셨습니다.
교육은 나라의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중요한 사업이고 그 앞장에는 교육자들이 서 있기 때문에 교육자들은 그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한 그들이 제대로 된 보수가 없어서 자기의 자부심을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이 펼쳐진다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초등학교 교사가 결혼 대상 1순위로 꼽힐 만큼 철밥통이라고도 하고 일단 교사가 되면 노후까지 안정적으로 보장이 되기 때문에 모두가 선망하는 직업이기도 하죠. 교사들이 굳이 뒷돈을 받지 않고 국가에서 주는 월급으로 충분히 살아갈 수 있고 자기의 명예도 누릴 수 있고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한국에는 김영란법이 있어서 교사들이 학부형들한테 커피 한 잔도 마음대로 받을 수 없지만 북한에 만약에 김영란법이라는 게 철저히 시행된다면 교사들은 다 굶어 죽어야만 합니다. 교육이 잘 이루어지려면 교육 환경부터 잘 마련이 되어야겠죠. 물론 한국의 교육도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북한의 교육이야말로 교육 환경은 고사하고 교사들한테 제대로 된 보수도 차려지지 않는 곳에서 제대로 된 교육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없겠죠. 북한의 교사들도 한국의 교사들처럼 자부심을 갖고 합당한 보수를 받으며 살아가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남북한에 다 같이 존재하지만 느낌이 전혀 다른 직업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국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직업 세 가지가 선호 직업으로 손꼽히지만 북한에서는 기피 직업으로 손꼽힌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외에도 북한에는 직업이 자기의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은데요. 오늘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꼽아보았습니다. 북한에 있는 모든 직업들이 제 기능을 수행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평양여자 나민희였습니다.